어,
궁금한 거 찾으려고 하지 마.
네.
찾으려고 하지 마. 선생님 갱년기에 더워 죽겠는 거 알지?
아, 네. 근데 이미 궁금한 거 다 알려주셔가지고.
너, 아, 진짜.
네.
겨우 그게 좀 궁금했던 거야?
네.
시간이 좀 걸려.
아,
근데 이렇게 믿음을 쌓는 관계가 되면 아마 오래 갈 수 있는 관계가 될 거야.
네. 아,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이유는 별자리로 어떻게 궁합을 보는지 여러분들이 좀 모르는 것 같아서 알리려고 하는 목적으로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봐주세요.
음, 네.
진짜 궁금한 거를 물어야 뭐 나올 거 아니니.
네.
아니 이것들이 아니 촬영하기로 한 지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남친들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오면은 뭘 어쩌라는 거야.
네.
내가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뭐가 궁금한데?
네. 지금 하는 거예요?
어,
아, 며칠 전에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응. 며칠 전이라 함은 언제쯤을 얘기하는 거야, 대략?
네. 12월 20,
12월 20?
네.
정말 얼마 안 됐네?
네.
어, 야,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야, 4일 된 거냐? 야,
네, 4일 됐네요.
신선하다.
네.
어,
근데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약간 성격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네.
어, 어, 성격.
성격이 어떤지랑, 네.
남친과 민지의 성격을 보고 싶다.
네.
어, 단지 이것뿐이야?
잘 맞는지랑, 뭐 궁합 이런 거?
아, 일단 이런 걸 보려면 일단 이제 민지가 남자가 들어오는 운인지를 봐야 되겠지?
네. 네. 네.
그 남자가 들어온 운인지를 보고 난 다음에 이제 별자리 보면 별자리를 통해서 그 남자가 초창기 때 모습과 그 다음에 이제 좀 사귀게 되면 나타날 본 모습에
네. 오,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지. 근데 이런 모습을 본인한테만 얘기를 해도 이게 조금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어, 네.
나 같은 경우에는 별자리 운세를 볼 때는 꼭 이렇게 얘기하거든. 같이 와라, 제발.
아,
왜냐면 혼자 내가 듣고 혼자서 컨트롤이 안 돼요.
음,
사귄다고 하는 거는 그냥 내 여자친구가 그냥 그 사람 말을 빌어서 나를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내가 조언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그게 그 상대방에게 뭐 100% 먹힌다던가 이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네. 아,
야, 그런데 4일밖에 안 됐는데 4일 차에서는 그동안 만난 게 한 몇 번 정도나 되는 거야? 사귀고 난 다음에 만난 거는.
사귀고 난 다음에 만난 거는 두 번 정도 됐어요.
4일 동안 두 번이면은 나쁘지는 않다.
네. 음,
그래서 한번 보자, 그러면.
네.
이걸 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민지.
여기 사주를 넣어놨으니까 민지 사주는 볼까? 아, 12월 20일 날 들어왔다 그랬지?
네.
일단 그때는 남자가 들어오기에 좋은 운이야.
음,
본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번 겨울이 남자 들어오기엔 참 좋은 운이기 때문에 일단 사주상으로 봤을 때 남자 들어올 수 있는 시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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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확인한 다음에 별자리를 하든 타로를 하든 하면 돼.
아, 네.
그 남자 생년월일시 알아왔어?
시는 못 알아봤어요.
근데 진짜 갱년기 상황 와가지고 야, 모자 쓰는 거 이거 진짜 힘들다.
네.
<laughs> 이렇게 시간이 모를 때는 별자리에서
네. 네.
그냥 12시에 정오로 책정하거든?
아,
왜냐하면 정오로 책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별자리 안에 행성이 들어가 있는 위치는 바뀌지 않아.
음,
다만 그 해가 뜨는 곳, 라이징의 위치가 바뀔 뿐이거든.
네.
해가 뜨는 곳의 위치가 바뀌는데 그거를 빼고 리딩을 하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아, 네. 네.
남자친구 태어난 곳은?
어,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어? 무슨 어디 말씨 쓰든.
네. 천안이 토박이라고 했으니까 천안일 것 같아요.
천안.
아, 지역을 꼭 알아봐야 되는구나. 네.
별자리 볼 때는 지역을 알아와야지. 근데 우리나라는 좁아서
네.
그렇게 많이 틀리지는 않아. 자, 이게 민지하고 그 남자친구 별자리야.
네.
그런데 이게 민지 안에 있는 게 민지 거고 밖에 있는 게 남자친구 거야.
네. 네.
근데 남자친구가 다정한 면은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네.
네.
이유는 여기 파란색이 감정적인 별자리거든.
네. 네. 네.
근데 감정의 별자리에 민지는 여기에 있어.
네. 네.
공감한 능력 가지고 물고기 자리로 달이 있는데 남자친구는 매력적인 여성, 끌리는 여성이 약간 신비롭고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 주관이 뚜렷한 그런 여성을 좋아한다고 나와.
네. 네.
굉장히 신비한 여성을 좋아한다라고 나와.
음, 네.
그거 말고는 이 파란색 요 라인 안에, 감정적 라인 안에 행성이 없어.
네. 아,
그러니까 아마도 민지 마음을 조금 못 헤아릴 수는 있을 것 같아.
아, 네.
하지만 이 사람이 의식적으로 민지를 헤아려 주기는 해. 이 사람의 달은 여기 리브라에 있거든.
아, 네.
그러니까 너를 보면서 아, 이렇게 해줘야지 하고 이 사람이 생각을 한 것까지는 해줘.
생각은 해주는데 이제 우리가 느끼는 건 이런 거잖아.
네. 네. 네.
네가 말로 해야지 하니?
네.
알아서 해야지가 되잖아.
맞아요. 네.
알아서가 안 되는 거야.
네. 네.
왜냐하면 느끼시는 것보다는 생각을 통해서 아, 민지한테 이게 필요할 것 같아.
네. 음,
타당한 이유와 합리성을 띠는 게 남자야. 그걸 찾아서 해주기 때문에 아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네. 음,
본인이 힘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민지는 사람을 이제 이렇게 믿으려고 하잖아.
네. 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못 믿는 스타일이야. 두 개가 비슷한 듯 하면서도 조금 달라.
아,
다른 듯 하면서도 좀 비슷하고. 민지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 나는 내가 사귀면 사귈수록 이 사람과
네.
신뢰도를 조금 더 높이고 진실된 사랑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
네. 네.
근데 이 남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람은 믿는 존재가 아닌 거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사람을 원래 잘 못 믿는 타입이야.
음,
그러니까 민지는 그 사람한테 어떤 진실성이나 믿음이나 신뢰성을 추구를 하려고 할 거고, 그 남자친구는 얘가 혹시 나한테 뭐 거짓말하는 게 있나?
네.
그거를 확인하려고 할 거고. 그래서 아마 이런 사람들은 사귀는데 시간이 좀 더디게 걸려. 급속도로 빨라지진 않아. 왜 확인을 해가면서 돌다리도 막 두들겨가면서 이 친구가 했었던 말이 맞나 이거 확인해가면서 사귀기 때문에.
음, 네. 네.
그래서 그러는 거야. 어디 보자. 이 남자친구는 굉장히 회사 생활도 잘하는 사람이네.
아, 네.
염소 자리에 있어. 그래서 웃사람이 굉장히 예뻐하는 스타일이고 보수적인 스타일이야. 그에 반해서 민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립적인 여성이야. 몸은 여리여리하지만 독립적 여성인데 이 남자친구는 아마 그것도 볼 거야.
네. 네.
이 여자애가 과연 내 말을 잘 들을 것인가. 그런 표정은 카메라를 향해서 좀 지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의 컨트롤, 나의 통제하에 있을 수 있는 여자인가.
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정말 믿음을 줄 수 있는 상대인가를 조금 오랫동안 검증하게 되는 시기를 가질 거야.
네. 와,
이 친구한테는 말 한마디도 잘못하면 안 돼.
네.
되게 존중받아야지 마음이 편안한 스타일이야.
네. 네.
근데 민지는 이 목마름을 어떻게 해소하지? 이 남자가 알아서 챙겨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이 사람한테는 살짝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거야.
네.
내 마음을 이 사람은 몰라.
음, 음,
이성적으로 민지가 어느 날 나왔는데 아, 신발이 너무 닳았어.
네.
그럼 이 사람 생각, 아, 민지는 신발이 필요해. 이런 건 신발 사다가 줄 수는 있어.
음,
하지만 내가 오늘 요즘에 내가 너무 공허해. 그런 거를 이 사람 눈치를 채고 공허한 마음을 채워줄 수 있게 어떤 이벤트를 해준다거나 우리 여자들이 원하는 그런 보통의 로맨스 있잖아.
네.
그런 건 조금 힘들 수 있어.
와, 본인이 스스로 그 말을 했어요.
진짜?
네.
그럴 수 있어. 이게 별자리야.
와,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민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남자친구가 있다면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줄까?
네.
눈치 챙기고 만나라. 좀 관찰을 좀 해라. 애가 똥 씹은 표정인지 기분 좋은 표정인지 우울한 표정인지.
네. 네. 네.
애가 좀 우울해하고 있으면 네가 조금 더 그날에 칭찬도 많이 해주고 맛있는 것도 먹여주고 조금 더 다독거려줘라. 근데 이런 말을 남자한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니?
네. 네.
근데 너 혼자 덩그랗게 아침부터 졸린다 아직 안 쳐놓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본인이 그 남자친구를 어떻게 변화하기에는 힘들겠지.
네. 음, 음, 네.
그런 게 좀 있는 거야. 그래서 별자리 궁합이나 이런 운세를 볼 때는 항상 두 분이서 같이 오시기를 원해요. 두 분이 같이 와야 제가 가운데에서 조절자 역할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음,
그죠? 이게 바로 별자리 궁합이라는 거야.
음, 와,
좀 간단하게 한번 풀어봤었는데 여기서 많이 벗어나진 않아.
네. 네.
왜냐면 사귄 지 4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laughs> 조금 더 사귀어보고 와.
네. 네. 네.
그때는 웬만하면 같이 왔으면 좋겠어.
네.
둘이.
네.
그래야 내가 가운데에서 너희 둘은 이런 면이 있어. 그러니까 너는 이런 면 주의해주고 넌 이런 면 좀 챙겨주고 그래서 서로 보완을 한번 해봐.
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아, 네.
이렇게 보는 게 별자리예요. 또 궁금한 거 있어?
네.
대박이다.
대박이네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소름 돋는다.
진짜?
네. 그 친구가 했던 말들을 선생님이 또 똑같이 해주셔가지고 자기는 막 감정적인 면이 하나도 없다.
그럼 무슨 말 했는데 그 남자친구?
로맨스가 좀 막 이렇게 알콩달콩한 그런 연애를 못한다. 그렇게 말을 했었어요.
아마도 그런 이유가 너무너무 노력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래. 이 사람은 금수저도 아니고
아, 맞아요. 엄청, 엄청 힘들게 살았어요.
자기가 하나하나 이루면서 살아온 사람들한테는 그런 로맨스적인 감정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
맞아요. 맞아요. 와,
여기엔 염소자리 성향 때문에 그래. 이 사람 태어났을 때 1월달이니까 캐프리콘 자리거든.
네. 엄청 열심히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그래. 최선을 다해서 사니까 감정 소모가 많았겠지. 다른 데다 감정을 쓰기 힘들었겠지.
아,
근데 성실하고 신실한 사람이야.
음,
생각도 깊고.
음,
음,
하지만 그 여자친구에 대한 그런 배려?
센스는 좀.
센스, 눈치 이런 게 조금 부족해. 근데 믿을 만한 사람이야.
아, 네, 네,
이런 사람은 말 함부로 하지 않아. 사귀기로 했으면 사귀는 거야. 이런 커플 오래가.
네.
와,
본인도 이 사람한테 믿음을 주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하는 게 좋겠지?
네네.
자, 그럼 다음 분 들어오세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소름 돋아.
나도.
아니, 아니, 나 듣고 있는데 그 말이 맞잖아, 진짜.
진짜 맞지 않아? 나 통제하려고 하는 거?
어, 너.
와.
아, 컨트롤?
근데 약간 얘가 말을 잘 듣나 시험하는 느낌인 거야.
맞아. 시험 같은 거.
언니가 맨날 그 얘기를 엄청 했거든요. 전 잘 모르겠었는데.
제가 보기에 그래가지고.
그랬어?
어, 근데 진짜 그렇지.
자.
대박이다.